네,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9장, 요한복음 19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네, 요한복음 19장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운명하시고 이제 무덤에 묻히시는 이야기 가운데서 12 제자들이 보이지 않고 오히려 그룹 바깥에 있었던, 그래도 제자라고 불려지기는 하지만 유대인들 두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아리마대 요셉인데 그는 부자였습니다. 또 한 사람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인데 유대인들의 랍비로 일컬어지는 성경에 능통한 교사였습니다. 니고데모는 거듭나야 된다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쓸쓸히 돌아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운명하시고 이제 그 운명하신 날이 바로 안식일을 준비하는 그런 날이었죠. 그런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요청해서 달라 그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나무에 달려서 죽은 사람들은 저주받은 사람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나무에 달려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주받은 시신입니다. 부정한 것을 만지면 내가 부정해지고 저주받은 자를 만지면 나도 그런 저주받음이 흘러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 예수님을 거두기 위해서 시신을 달라고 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죠. 사람이 권세 있을 때는요, 몰려들어요. 권세를 내려놓았을 때는 몰려들지 않습니다. 정승의 개가 죽으면 사람들은 어떡하냐고 강아지 한 마리 죽은 것 때문에 와서 슬퍼해 준다는 거죠. 왜? 정승의 권력이 있으니까. 정승의 개가 죽으면은 몰려올지 몰라도 정승이 죽고 나면은 안 온다는 거예요, 이제는. 참 인간이 그런 겁니다. 인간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은퇴한 목사님을 만났어요. 담임 목사로 있을 때는 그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은퇴해서 딱 내려오는 그 다음날부터는 부는 바람은 찬바람밖에 없대요. 부는 바람은 찬바람밖에 없다고. 결국은 소송당하더라고요. 은퇴한 다음에는 소송을 하는 거야. 그 대표적인 게 조용기 목사입니다. 그 대표적인 그 가는 길이에요. 사람은 그 사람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을 때에도 인간관계를 잘 유지하느냐. 그러면 좋지요. 그 사람이 힘이 있을 때나 힘이 없을 때나. 근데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시던 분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기다 아니다 할지라도 살아계셨을 때는 그래도 산자가 아닙니까? 근데 죽은 자가 돼가지고 그것도 저주받은 시체로 남았단 말이죠. 근데 그 시신을 거두는 사람이 있었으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똑같은 유대인인데 유대인의 관례를 따라서 죽은 자를 처리하는 장례법을 쫓아서 그 장례 절차를 밟으려면 물품이 필요하거든요.
기름을 발라주는 이유는, 또 향품을 발라주는 이유는, 오늘 우리들도 입관할 때 보면은 새 옷을 입히잖아요. 얼굴을 닦아주잖아요. 머리도 빗겨드리잖아요. 아니, 죽은 자가 뭐 불 속에서 탈 텐데 머리를 빗기면 뭐하고. 그러나 그것은 망자에 대한 예의죠, 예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모실 수 있는, 인간이 죽은 자를 향해서 표할 수 있는 예를 다하는 거죠. 그래서 유교에 철저한 사람들은 망자를 건너뛰지도 않습니다. 망자 위로 칼과 가위도 건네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이 뭐 불에 탈 텐데, 그러면 그거는 무례입니다. 무례. 인간이 예가 없는 것은 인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죽은 시신이지만은 관례를 쫓아가지고 예수님을 세마포 옷을 입혀가지고 모셔야 되니까 여러 가지 향품이 필요한데, 그것을 니고데모라는 너 거듭나라 하는 말씀을 들었던 니고데모가 지금 제자가 돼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야. 주님 버리고 돌아섰다고 생각했는데 그 니고데모가 몰약을 들고 침향을 가지고, 물론 섞은 거죠. 향품을 만든 거죠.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향품은. 그걸 가지고 주님의 몸에 바르기 위해서 가지고 왔단 말이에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나님의 역사에, 구원의 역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꼭 그룹 안에 있는, 틀 속에 있는 사람들이 사용되는 게 아니고 전혀 뜻밖의 사람들이 사용돼요. 이 평화한국이라고 하는 이런 일도 하나님의 역사로 볼 때에는 이 제도권 속에 있는 이 나라의 무슨 국정원이나 무슨 통일원이나 이런 데서 다 해줄 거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두 사람을 소개하면서 하나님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당신의 구원의 역사에 참여시키고 또 이끌어 가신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요, 참 교인들한테 미안하지요. 교인들이 참 힘들었지만은 교인들이 잘 따라와 준 거죠. 뭐 어떤 말이 없었겠습니까? 아니, 땅을 사는데도 한 번 산 것도 아니고, 예? 여기까지 올 동안에 12번의 땅을 사고, 또 이거를 사가지고도요, 파는 것도 있고, 마차도로는 샀고, 산림청 앞에 있는 삼각형 땅은 또 샀고, 또 도로를 내가지고 이것도 사고 파는 걸 계속하는 거야. 그러니 어떤 말이 없었겠어요. 거기다가 또 예배당을 짓고, 이건 무슨 뭐 잘했다 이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걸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데 참 힘들다, 어렵다, 너무 힘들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일까지는 돈도 해결해야 되는데 참 힘들다, 어렵다. 그런데 희한한 것은요, 이름 걸려있는 사람들이 해결하는 게 아니더라니까요. 야, 저 사람은 우리 교회에서 그래도 돈도 좀 낼 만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헌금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향품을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빈 무덤을 준비했다가 주님 모시겠다고 가져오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전혀 뜻밖의 사람들이 우리 목사님 이러다가 쓰러지지, 그런 생각인지 아니면 믿음인지, 여하튼 인간의 생각이든지 하나님의 열심이든지 성령의 역사든지 아니면 인간의 의리든지 그건 주님이 아실 거예요. 하는 사람이 하더라 이거예요. 엉뚱한 사람이. 평화한국도 그렇게 되어지는 일 중에 하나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허문영 장로님은 통일원에 있었잖아요. 예? 통일원에서 이 평화 프로세스, 통일 프로세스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또 정권도 바뀌고 또 바뀔 거예요. 나라에서 하는 일은 다 바뀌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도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그 섭리에 붙잡혀서 이 평화한국도 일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꼭 이름 있는 이름이 들어가지 않았다 그래서 쓰임받지 않는 것이 아니다.
틀 바깥에 있어도, 경계선 바깥에 있어도, 중심 바깥에 있어도, 정말 아웃사이더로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 중에 하나다. 오늘 그것을 믿으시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세이레 공동기도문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과의 첫사랑을 일깨어 회복하며 오직 그 사랑 안에만 끝까지 거하며 헌신하게 하소서. 사랑, 용서, 화해의 본이신 주님, 우리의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갈등과 반목, 보복과 폭력의 뿌리를 끊고 이 땅에 갈라진 곳에 주님의 사랑으로 평화의 초석을 세우는 자 되게 하소서. 변치 않는 사랑의 하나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순교의 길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완주하게 하소서. 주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며 예수님을 온 마음 다해 따르게 하소서. 아멘.
이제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 공동기도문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또 하나님의 구원사에 쓰임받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또 니고데모를 기억하면서 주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다같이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돌아갑니다. 주여.